정범과 공범. 정범은 저는 이제 이렇게 비유를 들어요. 영화로 하면 주연 배우예요. 그리고 공범은 조연. 이렇게 나눠서 범죄의 주인공이 정범이고 조연급, 어, 그 공범인데, 공범은 이제, 어, 두 개를 알아두면 좋아요. 교사, 방조. 어제도 얘기했을 건데, 그죠? 교사는 범죄를 시키는 거고, 방조는 도와주는 거다. 그게 이제 그 공범, 협의의 공범이고요. 그다음에 정범은 이제 세 개가 있어요. 단독 정범. 그래서 이제, 어, 최근에 뭐 살인 사건으로 유명한 건 뭐 여러 개가 있지만 좀 많이 오랫동안 회자되는 게 고유정 사건이잖아요. 거기서 혼자 있죠. 범죄 일단. 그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단독 정범이에요. 그다음에 A가 혼자 B를 살해한 경우 A를 단독 정범이라고 부르고, 그다음에 간접 정범이라는 개념도 있는데, 정범 중에 간접 정범은 조문이 있어요. 그래서 처벌되지 않거나 과실범으로 처벌되는 자를 이용하는 범죄예요. 처벌되지 않는 자나 과실범을 이용하는 거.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곧 배울, 어, 사건으로 이제 미리 한, 어, 저 설명드리면은, 아빠 있는 하늘나라로 가자 사건이라고 되게 유명한 사건이 있어요. 근데 스토리는 어떤 거, 범죄, 어, 판례 스토리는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이제 부부가 있고 아이 둘을 낳았어요. 아이가 일곱 살, 세 살, 그 정도. 근데 그 앞, 그 부인 입장에서 남편이 그 돌아가신 거야. 사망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되게 우울하겠죠. 저도 이제 어머니 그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좀, 좀 지금까지도 그 병을 앓고 있는 게 있거든. 이제 공황장애라고. 그때 너무 이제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가지고. 근데 그 당연히 우울증도 오고요. 근데 이제, 어, 그, 그런 상태인데 애들은 일곱 살, 세 살짜리는 아빠가 돌아가셨다는 게 뭔지 몰라요. 잘. 그래서 계속 이제 그 아빠 보고 싶다고 칭얼대니까 우울감에 빠진 엄마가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아빠 이렇게 보고 싶냐? 그랬더니 애들이 보고 싶다고 그러니까 그래 우리 아빠한테 갈까? 그랬더니 애들이 좋다고 따라 나온 거야. 근데 어디로 가냐면 한강으로 가서 한강 다리에서 여기서 뛰어내리면 이제 아빠인 데로 간다 그랬더니 애들이 아빠 그러면서 뛰어내렸어요. 두 명 뛰어내리고 그 다음에 애엄마도 뛰어내렸어요. 근데 이렇게 저 어떻게 다 죽으면은 이거는 뭐 형사사건이 아니, 안 되는데, 근데 그 애들만 죽고 엄마는 구조가 된 거야. 그때 이제 죄명이, 우리가 자살은 죄가 아니에요. 자살죄란 건 없는데 자살을 교사시키거나 도와주면 처벌해요. 자살교사 방조는 있거든. 근데 이 애 엄마를 자살교사로 이제 그, 그 죄명을 달 수 있느냐라고 하면 그건 안 된다라고. 왜냐면 그 저기, 어, 아이들은 자살의 의미도 잘 모른다. 그런 또 자살은 죄가 아닌데, 즉 처벌되지 않는 행위를 이용해서 결국은 애 엄마가 애를, 애들을 죽인 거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살인죄의 간접정범으로. 음, 그런 것들.
또 아니면 이제 아주 미친 정신병자를 이용해서 이제 범죄하거나, 정신병자는 어떻게 처벌돼 안 돼? 안 돼요. 어제 우리 얘기했었죠. 책임 능력이 없다라고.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또 간접정범은 또 이 간접정범이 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의사지배라는 개념을 우리가 이제 총론에서 배울 거야. 의사지배는 뭐냐면 이 사람의 생각을 내 뜻대로 조정한 거야. 아까처럼 이제 어린애들은 자살의 의미를 모르잖아. 그, 그래서 이제 그 뜻대로 이제 조정한 거고, 또 정신병자 아주 미친 사람들은 뭐 당연히 의사지배가 쉽지. 생각을 내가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으니까. 예. 그다음에 공동정범은요, 같이 범죄라는 거예요. 같이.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딱 비유 들면 let's okay라고 저는 얘기해요. 야, 우리 같이 저 어, A를 죽일까? 어, 좋아. 요, 요런 관계가 공모예요, 공모. 그래서 공모가 있고, 어, 그다음에 이제 그 범죄가 발생됐을 때 우리가 이제 공동정범이라고 부를 거고요. 이게 공동정범, 같이 하는 범죄. 교사범은 아까 얘기했는데 시킨 놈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정범과 동일한 형을 주게 된다라고 이제 총론에서 배워요. 정범과 이제 법정형, 조문에 써 있는 형벌은 똑같다. 근데 이제 그, 어, 실제 선고되는 형량 다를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조문에 살인죄 하나만 보더라도 조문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사형, 무기, 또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살인범들이 모든 살인범들이 형량이 다 똑같이 나오냐? 그렇진 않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연쇄살인범은 사형까지 나올 수도 있고, 또 우발적 살인 같은 경우는 이제 오 년 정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걸 이건 요거를 법정형이라고 하거든. 법에 정해진 형. 근데 이제 요거를 선고형, 법원이 선고할 때는 이 중에 고르는 거야. 그래서 선고형은 다를 수 있어요. 또 판사 어떤 어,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 이제 또 형량도 다르게 나오고. 그다음에 방조범은 이제 도와주는 범죄인데, 그럴 때는 이제 방조범은 필요적 감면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필요적 감면. 그래서 어, 필요적 감면이라는 것은, 그렇죠? 필요적 감경. 감경이라는 것은 형을 반드시 이제 줄여주는 형태로 나오게 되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십 년 징역이라고 돼 있으면 이제 오 년으로 해줘야 되는, 요게 예, 방조범 이게 원칙이고.